아니, 그러면 클래식은 왜 쭉 고수하지 못하신 거예요?
돈이 없었어. 클래식은 내가 맨 처음에 생각할 때는, 꿈이 있을 때는 내가 열심히 하면 좋은 음악가가 될 수 있겠다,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내가 이 서울 예고라는 데 가서 음악을 정식으로 공부하기 시작하니까 그냥은 안 되는 거야. 클래식 음악이라는 게. 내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내 실력, 그게 예고 가니까 거의 꼴찌 수준에 있는 거예요. 딴 애들은 그동안 벌써 정식의 트레이닝을 쌓은 그 몸들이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건 나는 받을 방법이 없어요. 그건 전부 다 레슨으로 이루어지는 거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혼자 공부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고 이게. 그러니까 접었지, 그때는.
아, 아, 그러면 부모님이 뒷받침을 못 해주신 그런.
한스럽지만 접은 거예요. 우리 부모님 안 계셨으니까 난. 그때는 사실 솔직히 내가 그냥 조금 가난한 게 아니고 노숙자였었으니까.
어머.
내가 트윈폴리오 하기 직전에 노숙자였었어요. 노숙자 신세에서 쎄시봉에 간 거예요. 그걸 이 년을 했어요. 노숙 생활을. 응?
세상에.
그러다가 쎄시봉에서 와서 노래라. 그럼 밥 준다 그러니까 어, 딱구나 그러고 간 거야, 쎄시봉에. 밥 준다고 하니까 간 건데 노숙 생활하면서 얻어진 게 너무너무 많아요. 왜냐하면 추울 때는 말이에요. 숨을 크게 못 쉬어. 음. 숨 쉬면 너무 추우니까. 어? 내쉴 때는 더운 바람 나가지. 뛰실 때는 찬 바람 들어오지.
음.
그러니까 숨을 조금씩 길게 쉬어야 돼.
어머.
숨을 아주 짧게 쪼개가지고 조금씩 내보내고 조금씩 들여보내고, 이게 운동이, 호흡 운동이 돼가지고.
그럼 어디서 자?
노숙하는 거 바깥에서.
밖에 한 대에서 자는 거.
지금 이런 날씨에도?
그럼 겨울에 어디서 옷을 하나 얻어 입으면 여름에 그걸 못 벗어.
네.
다음 겨울 와야 그때까지 갖고 다녀야 되니까 입, 입고 다녀야 된다고.
어머나. 아, 네네.
그래서 몇 겹을 껴입고 다니는군요.
응? 그렇지. 그렇지.
아.
그냥 오바 뭐 코트 이런 거 여름에도 그냥 그러고 다니는 거야.
어, 어.
그리고 겨울 되면 그걸로 입고 그냥 겨울 나고. 그러니까 그때 얻어진 게 굉장히 많아요. 지금도 그래서 너 돈 못 벌면 어떡할래? 이런 데 대한 걱정이 없어. 그게 뭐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닌 거야. 옛날 거기에 비하면은. 예?
음.